18g이 18g 정도에? 자, 18g 정도. 보통 일정하게 계속 18g 정도의 커피 쓰고, 그 다음에 손으로 톡톡 쳐가지고 leveling을 해봐.
여기요?
그렇지. 그러고 난 다음에, 그냥 살짝 올려놓고 살짝 돌리기만 해. 살짝 돌리면 이제 leveling이 됐지.
네.
Tamper를 이용을 해가지고, tamper 살짝 올려놓고, 그 다음 수평 유지하고, 발 자세 잡으면서 오른발 앞으로, 오른발에 아파. 그 다음에 손목으로 누르지 말고 어깨를 눌러.
여기 어깨요?
어깨를 이용해가지고. 자세도 되게 중요해. 털어. 자세도 되게 중요해. 나오게. 그 다음에 커피 줄기, 에스프레소 줄기 확인하고, 양 보고 멈춰. 몇 초야? 30초, 30초 정도 되지?
네.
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의 줄기로 떨어지면은 딱 좋아.
네.
너는 어떻게, 처음을,
예, 자동 넣어가지고.
네가 알고 있는 방법을 이용해서 해. 조금 더 해, 분위기. 좀 더. 스톱. 회전은 되고 있는데 혼합은 안 되고 있잖아, 지금. 요거 혼합시키려면 어떻게 아까 하라고 그랬지?
가운데로?
어? 살짝 스팀피처럼 이동해봐, 살짝.
기울여.
지금 아직도 큰 거품 그대로잖아.
근데 진짜 뜨거워요.
지금 하나도 안 없어졌잖아, 거품이. 혼합이 안 됐어, 아직.
어이구.
우유양은 몇 그램 이용했어?
200이요.
200, 200, 200g? 큰 기포는 하나도 혼합이 안 됐네?
하려 했는데 잘 안 돼서.
됐어.
요거 요대로 지금 내가 보고 하는 거거든.
시작해. 내리고, 내리고. 이렇게 살짝만. 그렇지, 이게 공기집이야. 공기집을 다 했지? 담그는데 가운데 안 없어지잖아? 살짝 가운데로 이동을 해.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가운데가 이렇게 빨려 들어가면 깨끗해졌지?
네.
기포 없어지면서.
네.
자, 그러면 회전하고 있잖아? 살짝만 사이드로 돌려. 오케이. 그렇지? 지금처럼 가운데가 안 없어진다 그러면 가운데 쪽으로 살짝 이동하면 없어져. 그거 하고 난 다음에 사이드로 빠지면 돼. 자, 하기 전에 똑 떨어뜨리기. 천천히, 천천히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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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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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스톱. 내려와. 내려와서, 거기다 부으면서 잔을 세워줘. 더, 더, 더 양은 느려. 그렇지. 그렇지. 자, 내리고. 천천히, 천천히. 공기를 처음에 좀 더 넣어야지. 그렇지. 그 다음에 이렇게. 그 다음에 가운데가 안 없어지면은 살짝 가운데로 이동해봐. 그럼 이렇게 다 빨고 들어가면서, 빨려 들어가면서 좀 깨끗해졌지? 그 다음에는 살짝 사이드로 빠져나와서 지금부터 이제 혼합만 하면 돼. 오케이. 그렇지. 가운데서 또 천천히 양을 좀 줄여. 스톱. 잔 세우고.